매건 넷.
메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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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건. 합방 다섯.
안녕.
나 잠시만. 나 보여? 바지 보이네.
<laughs> 저는 오늘 웃긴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제가 사진 예쁘게 나온 걸 골라가지고 제 동생한테 보내서 뭐가 낫냐 이렇게 했는데 동생이
다 별로래?
니니 <laughs> 다 별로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제가 살짝 심한 말을 했습니다. <laughs> 시바견.
뭐라 그랬어? 독서실에서 집 가다가 vlive 보고 있다고요.
<gasps>
진짜 열심히 하신다. 언니 이 시간까지 해본 적 있어, 공부?
당연하지.
<laughs>
나는 항상 벼락치기를 했던 거야.
나도 벼락치기 좋아했었어.
그거 알아? 색깔펜 같은 걸로 다 해가지고.
아, 형광펜 칠해놓는 거?
꼭 공부 못한 사람들이 그렇다고 하더라고.
요즘 무슨 노래 듣나요?
요즘 듣는 노래? 나 고등학교 친구 중에 지금 활동하는 친구가 있는데 노래 다 들어봤는데 엄청 좋더라고요.
오! 한 소절.
<laughs> 미안하다.
2021년 목표, 벌써 올해의 목표가 뭐였어, 언니?
올해 목표? 볶음 만들기. <laughs>
오! 이렇네, 언니? 오! <laughs> 역시.
와, 어떡해!
보여줘!
안 돼요!
아니, 언니가 집에 이렇게 거울 있잖아.
이렇게 거울 앞에서.
거울 앞에서 휴대폰으로 막 계속, 계속 막.
아니, 이게 그 운동하는 사람들 알 거야. 그 약간 빛 되게 애매한데 비춰지면은 되게 그림자 조금 져가지고 여기 살짝 이렇게 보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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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지금이야!
제가 뒤에서 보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옆모습이 막.
야!
언니 그리고 조금 보여줄 때 어떻게 하더라? 어떻게 이렇게 했나? <laughs> 막 이렇게
이렇게.
언니가 이렇게 막 나시 같은 거 입고 숙소에서 막 이거 너 볶음밥.
에이. 야, 뭐야!
우리 아까 그 삼겹살 먹으면서 만약에 너가 진짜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음식이 뭐야? 이런 얘기를 했었어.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음식.
막 최후의 만찬이야, 그럼?
최후의 만찬이야.
그건 진짜 달라질 것 같은데 우선 한식 중일 것 같아. 밥에 한식 중에 매운탕?
한식? 맛있겠다. 지금 먹고 싶은 거 아니야?
<laughs> 살짝. 아, 약간 회 딱 먹고
어. 매운탕까지?
매운탕 싹 먹는 게 와, 씨, 맛있겠다.
응.
<laughs> 아,
<laughs> 나는 가족들이랑 먹는 밥이 짱이죠.
오리탕 나. 왜?
가족들이랑 먹는 게 최고 만판.
<laughs> 말을 왜 이렇게 못.
뭐, 이 멧돼지야!
갑자기 후식이 확 땡기네. 후식이 먹고 싶네. 후식이 두 마리. <laughs> 이게 아무 말.
저 주말에 그거 봤어요.
뭐요?
짱구 <laughs> 극장판.
<laughs> 언니 밥 먹을 때도 그거 보잖아요, 가끔.
짱구요?
응.
이게 되게 생각 없이 보기 재밌더라고.
맞아, 맞아. 나는 그거. 신서유기 밥 먹으면서 꼭 봐요.
맞아.
너무
너 엄청 행복한 거 알아? 너 <laughs> 신서유기 볼 때마다 항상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. 난 그거 재밌더라.
뭐야?
이거 딸기 게임인가? 빠르게 한 번만 해보자.
어렵다.
자, I am ground 세상에 매건네.
<laughs> 그러면 하기. 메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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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건. 합방 다섯.
<laughs> 아, 잠깐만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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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한 번만 더 하자.
<laughs>
딱 한 번만 더 하자. 나 지금 살짝 헷갈렸거든. 자, 다시 다시 진짜 진짜 진짜.
재밌다.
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
하기.
나는 빵이.
나는 지원.
야, 너 왜 지원을 해? 난 빵이라.
짜증나. 게임이 진행이 안 돼. 알았어, 언니 빵이야. 나 전이 할게. 시작.
아니!
어쩌라고. <laughs> 짜증나게 안 했어.
건의로 해, 건의.
아, 건이 오케이. 시작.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
나는 빵이.
나는 건이.
지금부터 시작.
시작.
내건. 그만해, 이제! 얘 이름 장귤.
<laughs>
메건이. <laughs>
뭘 그렇게 진지하게 만들어놨어.
메건이. 아, 미안해.
나도 언니 만들어 볼게.
랄랄랄랄랄.
<laughs>
<laughs> 둥글게 둥글게.
미친 것 같아.
<laughs> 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
저거 삽니다래.
이거? 메건이?
<laughs>
메건이 500원. 500원.
안녕. 아.
아, 네. 야, 한숨 쉬지 마.